안녕하세요. 디지털아트 창작 실습 수업에서 디지털아트 전공 사 인과 실용음악 일 인이 함께 창작한 영상작품 Oneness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 내용은 다음과 같은 순서로 먼저 작품의 내용과 주제에 대해 소개드린 뒤 작품의 기술적인 특징과 전시 결과를 소개드리고 작품을 통해 거둔 성과들에 대해 소개드리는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Oneness는 빅뱅에서부터 생명의 탄생까지의 우주의 역사를 십오 분 분량의 시네마틱 영상으로 제작한 프로젝트였습니다. 한 사람의 일생을 따라가듯 우주의 역사를 십오 분의 타임라인에 녹여낸 것으로 작품의 내용은 우주의 역사 중 중요한 사건들을 중심으로 흘러가며 전개됩니다. 연출적인 특징은 각각의 사건들이 컷 편집 등을 통해 개별적인 장면으로 다루어지는 것이 아닌 마치 기억을 쫓아가듯 계속해서 이어지는 one take 연출로 담아냈다는 점입니다. 빅뱅에서부터 생명의 탄생까지의 장구한 역사가 끊어지지 않는 하나의 연속된 장면으로 보여짐으로써 인간 또한 우주 역사의 일부로서 모든 것은 하나라는 의미를 전달하려 한 것이 저희 작품 Oneness입니다. Oneness의 기술적인 특징은 작품이 게임 엔진의 real-time rendering 기술을 통해 창작되었다는 점입니다. Real-time rendering 기술은 방송 영상, post production, 미디어 아트, 게임 등 시각 연출과 관련된 분야에서 최근 획기적인 변화를 불러오고 있어 각광받고 있는 기술로 저희 작품 Oneness도 이를 활용하여 짧은 기간 동안 무려 십오 분에 달하는 쓰리디 그래픽 영상을 창작해낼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 작품은 일반적인 십육 대 구 영상이 아닌 천체투영관 상영을 위한 반구형 돔 영상으로 제작되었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일반적인 천체투영관 영상은 제작기간과 비용이 매우 많이 들기 때문에 이 정도 길이에 달하는 천체투영관 영상을 학생 프로젝트에서 시도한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real-time rendering이라는 최신 기술을 활용해 작업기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시키고 브이알 안에서 가상의 천체투영관을 제작하여 현장 테스트 없이도 가상으로 테스트를 진행하며 피드백 과정을 혁신해보려는 노력 덕분에 국립과천과학관에서 개최된 천체투영관 영화제에 도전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인 노력 덕분에 Oneness는 팔월 십삼일 국립과천과학관의 천체투영관에서 지름 이십오 미터에 달하는 반구형 돔에서 상영되었습니다.
Oneness가 천체투영관에서 상영된 이후 거두었던 성과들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 이 작품의 제작에는 에픽게임즈사의 언리얼 엔진이라는 게임 엔진이 사용되었는데, Oneness에 사용된 언리얼 엔진의 기술적인 수준을 인정받아 에픽게임즈로부터 언리얼 엔진 공식 홈페이지에 Oneness의 제작기를 게시하고 싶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현재 언리얼 엔진 공식 홈페이지의 기술 블로그에 Oneness의 제작기가 한국, 중국, 일본, 영어 네 개 국어로 번역되어 게시되어 있으며, 본문에는 서울예술대학교의 교육 방식의 우수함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또한 언리얼 엔진 코리아 유튜브 채널에도 서울예술대학교와 Oneness의 제작 기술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네, 서울예술대학교에서 제공한 언리얼 엔진 수업 중에서 좀 특별했거나.
케이비에스 원 채널의 다큐멘터리에도 Oneness 영상이 사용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Oneness와 동일 주제로 제작된 케이비에스 원 다큐온 프로의 우리는 어디서 왔는가 편에서 Oneness 영상을 사용하고 싶다는 요청을 받았고, 해당 방송편은 케이비에스 원에서 지난 일월 일일 밤 열 시 오십 분에 방영되었습니다.
최초로 등장한 생명체 박테리아는 지구 생명체의 출발점입니다.
이 작품이 알려진 것이 참여 학생들의 취업으로도 연계되었습니다. 참여 학생 중 이번에 졸업을 하는 이인의 학생 모두가 이 작품이 알려진 것이 직접적인 계기가 되어 각각 방송 삼 사 중 한 곳과 국내 유명 미디어아트 회사로 취업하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Oneness 소개를 마치겠습니다.